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포도, 호박, 오이, 배추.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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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호박밭에 호박이 울퉁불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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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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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배추밭에 배추가 넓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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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기도하며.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하반절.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유다서 일 장 이십 절 하반절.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삼십구 과 복음을 지키며 살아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요한이서 일 장 팔 절 말씀.
저 옆 동네에 수상한 사람들이 이 집 저 집 다니며 이상한 소리를 한다는데 알고 있으세요?
아, 사실은 어제 저희 집에도 찾아왔는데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무척 헷갈리더라고요.
그 사람들 말은 거짓말이에요. 절대로 들으면 안 돼요. 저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 거짓을 전하는 이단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거짓된 이야기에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어요.
요한 선생님, 큰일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며 거짓을 말하는 사람들이 이곳저곳에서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음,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리게 될까 참으로 걱정이구나.
사도 요한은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으로 예수님이 병을 고치시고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을 직접 본 사람이었어요.
안 되겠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짓 이단에 속아 믿음을 버리지 않도록 편지를 써야겠어. 여러분, 나는 요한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직접 보고 만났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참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말하는 거짓에 속지 마세요. 여러분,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켜 상을 받읍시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으셔야 합니다.
이 편지를 받은 성도들은 다시 성경 말씀을 꼭 붙잡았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켰어요. 우리 친구들도 복음을 꼭 지키며 살기로 약속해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두 번째 퀴즈. 우리가 거짓에 속지 않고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무엇을 잘 기억해야 할까요? 정답은 복음입니다. 세 번째 퀴즈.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하면 안 되는 행동이 무엇인지 골라보세요. 일 번, 복음을 기억해요. 이 번, 성경을 읽어요. 삼 번, 이단의 얘기를 들어봐요. 정답은 삼 번, 이단의 얘기를 들어봐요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 복음을 지키며 살아요.
삼십구가 복음을 지키며 살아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시지 않았어요. 성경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나온 건 거짓말이야. 예수님 말고 내가 죄에서 구원할 수 있어. 나를 믿으라고. 이렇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오신 것을 믿지 않는 사람은 거짓 선생이에요. 우리는 복음과 다른 것을 가르치는 이단을 멀리 해야 해요. 거짓 선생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만 바라보며 가는 친구의 얼굴을 스티커로 붙여보아요. 그리고 예수님 얼굴 스티커를 붙이며 이단을 조심하고 복음을 지키며 살기로 다짐하기로 해요. 삼십구가 복음의 길을 따라가며 복음의 내용을 읽어보아요. 자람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아기로 이 세상에 오셨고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신 참 구세주이심을 믿고 있니? 이것을 믿지 않는 이단을 조심하고 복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자. 우리 친구들 여기 복음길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복음의 길을 출발해서 하나님 나라가 있는 곳까지 씩씩하게 복음길을 걸어갈 거예요. 복음길을 가면서 어떤 복음 내용을 만날까요? 첫째, 예수님이 아기로 이 땅에 태어나셨어요. 둘째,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셋째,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넷째, 승천하셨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다섯째, 성경 말씀대로 믿어요. 이 모든 내용을 만나고 나면 하나님 나라에 도착! 이렇게 복음 내용을 여러 번 읽으며 씩씩하게 걸어가 보기로 해요. 자람이 가정활동, 말씀을 따라 읽고 기도해요. 자녀와 함께 활동을 마친 후 요한이서 일 장 팔 절 말씀을 읽어주세요. 그리고 기도문으로 자녀를 축복하며 기도해 주세요. 두 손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을 믿는 바른 믿음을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복음을 굳게 믿고 다른 것을 가르치는 이단을 조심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